1, 1,
1,
그리고 1 그리고
2,
2,
2,
2,
3,
4,
3,
4,
4,
5,
5. 엄마 공부해. 엄마 공부해.
다 하고 뭘 해봐.
또, 모두, 무기게, 무기게, 무기게 해.
이제 한 번만 더 하고 하지 말자. 6 해봐 빨리.
물이 안 돼, 물이 돼 해.
이거 하고 우리 그만할까?
물이야, 물이야, 물이.
20,
물이도. 어또,
6, 6,
안 돼. 엄마 안 돼.
6 빨리 해. 안 할 거야?
응.
안 하면 아빠 방에 가야 돼. 빨리 해. 6. 6 어딨어?
10,
6. 6 여기 있잖아.
9, 6, 6,
빨리 해. 6. 6. 6. 해라 빨리. 안 해?
하자.
6.
6, 6.
2,
녹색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리고
9, 6,
2,
7 해야지.
7,
7, 7,
8,
8,
9,
9,
10,
7,
저기 11. 11.
15,
7,
그 7이잖아.
7, 15,
11,
옆으로 계속 12.
녹색 11,
19,
11, 12 이렇게 해야지.
12,
17,
옆에 13.
13,
14, 14,
13. 3.
4,
엄마 이빠. 13.
18,
13. 13.
18,
4. 다시 눌러봐. 다시 눌러봐. 뭐라 하나 봐봐.
엄마,
이렇게.
엄마,
눌러.
13,
14, 18,
13. 옆에 14 해봐.
14,
14,
15,
15,
응. 그리고 저기 16. 밑에, 밑에, 밑에.
11, 11,
밑에 16 해야지, 16.
16,
15,
응?
17,
17,
응.
19,
18 안 했잖아.
18,
18,
18,
응.
19, 20.
19, 20, 엄마 고발.
20. 응. 응, 알았어. 그만해.